19번 보겠습니다. A하고 B 두 점이 있고 원이 있는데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1이죠. 원위의 점 P에 대하여 PAB가 세타고 PQ의 길이가 3이라고 합니다. 여기 PQ의 길이가 3이네요. 그때 Q점의 X좌표가 최대가 될 때 사인 제곱 세타를 구하시오. 봅시다. 여기 X좌표를 구하는 거네요. 일단 첫 번째로 얘가 직각삼각형입니다. 원위의 점이니까 여기가 직각삼각형이고, 그 다음에 AB 길이가 2라는 걸 알고 있죠. 얘가 길이가 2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여기 PB의 길이를 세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BQ의 길이를 또 세타로 표현할 수 있게 돼요. 또 BQ의 길이를 세타로 표현했으면 여기 B하고 X 사이의 거리를 또 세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X좌표를 1 플러스 4번 해가지고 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삼각형을 볼 건데, A, P, B, P 쪽이 90도고 A 쪽이 세타죠. 그 다음에 AB 사이 거리가 2라는 걸 아니까 2라고 써주게 되면 PB 사이의 거리를 2 사인 세타라고 써줄 수가 있고 AP 사이의 거리를 2 코사인 세타라고 쓸 수가 있겠죠. 2번이네.
그러면 이제 3번을 한번 해봅시다. 3번을 보면 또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려주고요. 여기 B, X, Q라고 하면 B하고 Q 사이 거리가 여기가 2 사인 세타니까 3이라는 길이에서 얘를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3 빼기 2 사인 세타. 그러면 구하고자 하는 게 BX의 길이죠. <clears throat> BX의 길이는 3 빼기 2 사인 세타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뭐 QX의 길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섯 번째, X좌표라는 게 1에다가 얘를 더해주면 되겠죠. 1 더하기 3, 2 사인 세타에다가 코사인 세타죠. 뭐 한 거야? 잘못했죠. 각도를 안 구했네. 무슨 말이냐면 이 각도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겁니다. 왜 둘을 더하면 90도가 돼야 되죠? 그럼 여기도 같을 거라고. 이 각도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이겠네요. 그러면 BX의 길이라는 게 3 마이너스 2 사인 세타에다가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해주는 거죠. 근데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2분의 세타는 사인 세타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각도가 1사분면이죠. 1사분면에서 코사인 값은 양수니까 플러스 붙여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x의 좌표가 1에다가 3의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그 다음 곱하기 사인 세타, 얘가 x가 되어서 X의 최대를 구하는 거죠. 그때 x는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3 사인 세타 플러스 1이니까 첫 번째로 사인 세타를 t라고 치환하게 되면 세타가 0부터 2분의 파이 사이에서 움직이니까 t의 범위는 0부터 1 사이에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 자리에 t를 대입해주면 x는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3t 플러스 1이 되죠. 그래프를 그릴까? 얘는 마이너스 2로 묶어주게 되면 t제곱 마이너스 2분의 3t 얘의 절반의 제곱 플러스 16분의 9 마이너스 16분의 9 여기다가 플러스 1. 그래서 마이너스 2에 t 마이너스 4분의 3의 제곱 플러스 8분의 9네요. 그럼 결국에 t가 4분의 3일 때 x가 최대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4분의 3은 여기 0과 1 사이의 범위에 들어가게 되죠. 그럼 결국에 t가 4분의 3이란 말은 sin 세타가 4분의 3이라는 말과 같고, 얘를 제곱해주게 되면 sin 제곱 세타는 16분의 9가 됩니다. 그러면 답이 3번이겠죠? 맞나? 19번에 그러면 개념을 한번 정리해보면 여기 2번에서 쓴 건 삼각비입니다. 삼각비. 그 다음에 여기 원의 성질이라고 할까요? 원의 성질. 원의 성질에서 각에 대한 표시. 그 다음에 각변환도 사용했죠.
그리고 이쪽은 이게 뭐라고 할까? 삼각 방정식인가? 삼각함수의 활용이라고 합시다. 아닌데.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도 아니긴 하지만 최대 최소라고 하겠습니다. 치환하는 거였죠. 넘어갈게요.